제비 물러나간다.
그러니까 핸드폰을 보면서 호텔이 찍혀 있는데 어떤 남자가 가만히 있어.
당연하지.
응? 받았지 전화를. 자기야 무슨 일이야? 그러니까 남자가 저 그분 남편인데 어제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? 아는 동생인데 술 먹다 보니까 제가 너무 많이 취해서 친구 사이로 지내는 사이입니다. 형님께서 오해 안 하셔도 돼요. 제가 그러면 친구로 지내면 안 될까요? 전화하지 마세요 이러더라고요.
어.
내가 이제 현명하게 대처를 했지. 예, 들어있어요 형님. <laughs> 안녕하세요, JBTV의 하루입니다. 이번 영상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의 발라.
<laughs> 겸손에 겸손을 달리고 있어.
아, 오늘도 내가 질문을 좀 할게. 그 요새 부부의세계 막 이슈잖아.
이슈더라고, 그거.
어, 내 생각에는 그 아빠방이 굉장히 이 바람의 중심이 아닌가.
바람의 중심, <laughs> 바람의 중심?
중심지 아닌가, 거기가?
우리는 유부녀도 당연히 많이 오시긴 하지만 일반 손님들이 많다고는 얘기할 수 있거든.
음.
중심에 우리가 여기 껴있을 수도 있지.
그래서 내가 이제 하루가 생각하는 이런 바람의 기준이라고는 어,
바람의 기준? 뭐 맨날 바람이라서 <laughs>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, 잠깐만. 상대방이 나는 바람이라고 생각하면 난 바람인 것 같아.
그 느끼는 감정이 좀 중요하다.
제일 중요하지. 뭐 연락밖에 안 하는 사이인데 내가 널 대하는 표정하고 이 사람 대하는 표정이 카톡인데 달라.
어, 그럼 기분 나쁘지.
그게 그런 게 바람인 거지.
그럼 바람이지.
그게 바람이지.
뭐 남자 여자가 이렇게 몸을 섞거나 막 이런 게 바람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있잖아.
아, 근데 그 기준으로 따지면 되게 애매한 게, 애초에 막 이렇게 영업직이거나 사업이 많은 남자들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그런 접대들이 깔려 있다는 거를 나중에 다 알잖아. 내공 1, 2단도 아니고. 근데 그걸 바람이라고 할 수 있냐는 거지. 정신적인 게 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.
그럼 가게에 오시는 분들 중에 유부녀가 오는 부분도 좀 있지.
있지, 있지.
그럼 약간 바람을 피러 오는
아니, 그분들은 오히려 약간 맛이 가는 상황을 목격한 거지. 예를 들어서 남편이 바람을 목격하고 홧김에 오시는 분들 더 많다고 보면 되지.
아,
그 발기부전 치료제 같은 거 있잖아. 그게 열알이 이제 한 세트라고 치자고.
필수지. 어,
근데 내가 옷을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 그게 8알밖에 없는 거야. 근데 그건 나한테 쓴 기억이 없어. 그러면은 이제 두 번을 장난질 한 거 아니야.
그렇지.
어? 의심이 가는 상황이 되는 거지, 당연히. 너도 피냐? 나도 핀다. 처음에 끙끙 대다가 주변 친구한테 물어볼 거 아니야. 어? 아니다, 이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돼? 아, 내가 아는 데 있어? 거기 가서 풀어. 그냥 너도. 이런 경우가 많지.
그런 친구도 있을 수 있지.
생각보다 많아. 응.
또 다른 경우는?
이제 잠자리를 가졌어.
음.
근데 생각보다 양이 정액이 열심히 덜 나왔어.
아, 아, 올챙이가? 어, 다 알지.
여자들이 다 알거든 그거. 근데 평상시에 내 남편이 딸을 잡는지, 이 새끼가 딸을 원래 잡는 애야. 근데 그 양하고 여자를 만나고 왔을 때 그 양하고 다르거든.
다르지.
완전 다르거든.
냄새도 요새 뭐 다 안다고 막 그러던데.
난 냄새까지 모르겠는데 여자들이 대충 알더라고. 내가 아는 형님은 배에다 이제 사정을 하고 항상 확인을 받아.
아, 오늘 오케이. 뭐 이렇게.
확인. 오케이. 합격.
그러면 하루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.
<laughs>
바람이 난 적이 있어?
당연히 뭐 나는 뭐 없겠냐 씨발. <laughs> 없겠어? 물어볼 걸 물어봐. <laughs>
그 얘기를 한번 해줘 봐봐. 그 있으면.
그러니까 나는 걸렸어. 남편한테. 난 걸린 케이스인데 나는 이제 잠자리까지는 가지 않았단 말이야.
어, 어, 어,
호텔 로비에 이제 바랑 같이 운영하는 데들 있잖아.
어, 맞지.
술 한 잔 먹었는데 그날 그분이 작정을 한 것 같아.
어,
술 엄청 먹이더라고. 순서 건너뛰고 <laughs> 한번 닦고 이제 가려고 했던 거지 나를.
어, 어,
어? <laughs> 급한데? 그럼 약간 더 주기 싫잖아.
그렇지.
얘 봐라. <laughs> 술도 진짜 많이 먹었고 정신이 살짝 논척을 했지. 근데 날 자꾸 이제 호텔로 올라가더라고. 소파에 힘 확 풀었어 그냥. 그래서 아, 나 여기서 잘 테니까 여기 자라. 누웠는데 날 벨트를 자꾸 끌고 올라가더라고 침대로.
아이씨.
진짜야.
힘을 써서?
여기 자꾸 올라간다니까? 그러니까 너 있지, 여자가 작정하잖아. 그 힘은 진짜 태어나서 처음 경험해보는 힘이야. 속으로 이제 아, 좆됐네 또 씨발 또 공짜로 또 쓰여지겠구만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딱 잡고 있었어. 어?
어, 힘을 좀 줬어, 이제.
딱 잡았어. 근데 여자가 이제 안 거야. 근데 힘을 딱 벨트에 딱 힘을 줬단 말이야. 근데 애가 계속 풀려고 하는데 그 나 표정이 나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.
아, 그 있어.
이 새끼 안 주네 이러면서 <laughs> 계속 막 이렇게 막 쪼물떡 거리더라고. 근데 내가 계속 잡고 있으니까 핀도가 상했겠지.
아, 그치.
그러니까 딱 가버렸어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거 아니야. 아침에 일어났는데 전화가 엄청 많이 와 있는 거야. 어? 그 시간대에는 가게에서 일이 끝나고 손님들 다 한 통화씩 해주고 <laughs> 집에 또 어떤 여자가 있을지 모르니까 <laughs> 다 통화를 해놓고 들어갔다고.
음.
어? 받았지 전화를. 자기야 무슨 일이야? 그러니까 남자가 저 그분 남편인데 어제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? 그러니까 카드로 긁어버린 거야.
아, 그,
그러니까 핸드폰을 보면서 호텔이 찍혀 있는데 어떤 남자가 가만히 있어. 응?
당연하지.
아는 동생인데 술 먹다 보니까 제가 너무 많이 취해서 그러니까 누나가 호텔을 계산해 주신 것 같아요. 친구 사이로 지내는 사이입니다. 형님께서 오해 안 하셔도 돼요. 제가 그러면 친구로 지내면 안 될까요?
전화하지 마세요 이러더라고요.
예, 들어있어요 형님? <laughs> 나는 이제 여자로 느끼는 대상이 나는 한 40대부터 좀 매력을 느낀단 말이야. 어?
이제 40살이 석류.
석류. 왜 씨가 맞나?
아, 예. <laughs> 익으면 벌어지잖아. 벌어져 있잖아, 항상. 다 익으면.
이상하게 좀 그래. 계속 그랬어. 젊은 친구들이 갖고 있는 좀 풋풋함도 있는데 내가 느끼는 좀 여자 냄새는 한 40대가 난 좋더라고.
어,
익으면 벌어지잖아.
그게 또 있지, 성향이.
특유의 그 좀 이렇게 다 익은 듯한 느낌. 어? 더 이상 익을 게 없는. 벌어져 있잖아, 익으면.
벌어져 있잖아.
그게 난 너무 좋더라고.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제 이런 일들이 좀 일어나는 것 같아.
그럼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상대방이 바람이라고 느끼면 그게 바람인 거네?
굳이 그건 바로 그게 바람이 되지.
어,
이게 절대치가 없잖아.
그치.
절대치가 없어서 감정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람이 그냥 너 바람이야.
기준이 없지.
그럼 바람인 것 같아. 근데 나 그런 의미로 어차피 내가 유튜브를 찍잖아.
응.
내 여자친구한테 영상편지 한번 보내고 싶어.
어, 어, 그래.
자기야, 나 자기 이제 만난 지 얼마 안 됐지만 난 자기를 항상 사랑하고 존경하고, 네. 아시죠? 사랑합니다. 여보, 우리 만난 첫날 기억하시나요? 사랑합니다. 아스카 키라라상 사랑합니다. 私はあなたが好きです。付き合ってください。幸せするからずっと一緒にいたい。いただきます。甜甜，我们第一次见面的时候，你会想了吗？我给你说话了。现在你说的话我什么都听不懂，但是喜欢上你了，我只有你，只有想你。现在我真的没有女人了。好，你如果再来韩国的话，我每天一起吃饭呢，每天一起玩啦，每天一起做爱吧，我等你啊，过来吧，韩国。 <laughs> 구독과 좋아요!